와, 이런 Crucial Pro DDR5 RAM 진짜 처음 봅니다. 그동안 사용했던 메모리는 속도가 느려서 게임할 때 자주 버벅거렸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다릅니다. 6000MHz의 오버클럭 속도로 게임이 정말 부드럽게 진행되더라고요. 디자인도 화이트 알루미늄 열 spreader로 세련되고 어떤 장비와도 잘 어울립니다. 인텔 XMP 3.0과 AMD X4를 모두 지원해 호환성 걱정도 없었어요. 이 메모리 덕분에 제 게임 환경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입니다. 진짜 추천해요. Sonicake Matribox 140 이펙트 프로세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다양한 연주자들을 위해 약 140가지의 효과를 제공하는 멀티 이펙트 프로세서입니다. 특히 일렉트릭 기타에 최적화된 사운드를 자랑하죠. 40종의 전설적인 앰프 모델과 클래식한 이펙트 페달을 기반으로 한 시뮬레이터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장형 expression 페달과 looper 기능까지 갖추고 있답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이 편하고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으로 스테레오 스트리밍도 지원해요. 이 Matribox 덕분에 저희 음악적 여정이 더욱 풍부해졌어요. 진짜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사무실 롤링 의자 매트입니다. 이 매트는 90x 120cm의 크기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멋스러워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물을 흡수하고 빠르게 건조되는 특성 덕분에 습기와 얼룩으로부터 방을 완벽하게 보호해준답니다. 그리고 발이 편안하게 놓여서 오랜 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이 덜하죠. 기계 세척과 손세탁이 가능하니 관리도 아주 간편해요. 카페트 위에서 사용하면 살짝 미끄러울 수 있지만 바닥에 깔면 안정적입니다. 이 매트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 진짜 추천해요.